음. 자, 막걸리. 자, 막걸리 한 잔. 막걸리 한 잔 꺼내겠습니다. 막걸리.
그 공연할 때도 막걸리 먹어?
아, 아, 공연할 때 절대 막걸리 안 먹죠, 엄마. 자, 아이고. 오늘 자유버스가 자, 막걸리 하나, 한 병 먹고, 한 병, 한 병 가지고 오늘 한 병.
그걸 뱃속에 다요.
음, 아, 뱃속에 다 넣으면 안 돼. 안 돼. <laughs> 자, 자유버스가 오늘 막걸리, 어머니, 이거 좀 따줘봐요. 딸 수 있나? 우리 엄마? 힘으로. 음. 우리 상큼 연아 왔네. 안녕. 음, 우리 연아야, 안녕. 아이고, 안 돼?
하면 안 돼.
엄마?
못 따.
자, 잠시만요. 어, 자유버스가, <laughs> 자, 자, 된장국. <laughs> 잠깐만. 이렇게 세워놔야 돼. 자, 우리 자유버스가, 어, 아, 우리 이필형님하고 같이 방송을, 방송을 하고 왔습니다.
예. 응.
자, 자유버스가 일정이 셌어요. 어, 토요일날, 어, 타임 레버리지 우리 구독자 거의 한 십만 명 어, 되시는 분, 우리 타임 레버리지 문창훈 작가님 방송에 제가 잠깐 참여했었어요. 예. 게스트로 참여해서 공연하고, 그냥 갑자기 그냥 이필 형님께서 어, 전화가 왔어. 음, 구독자 이필 형님 그 스패너 어, 백정이 태우고 부산으로 내려오라 그래서 어, 부산 가서 그냥 오늘 그냥 뽀개고 왔습니다. 부산 가서. 아이고 그냥 자유버스 그냥. 자, 요거 요거 오늘 요거 요거 한 병만 딱 마시고 자, 자겠습니다. 오늘 죽겠는 방송이에요. 죽겠는 방송. 예. 어. 우리 초초코 안녕. 그다음 우리 연아 안녕. 우리 상큼 연아, 우리 상큼, 음, 우리 상큼 연아가 술 안 마실 때는 시큼 연아야. 시큼 연아. 왜? 쉬었거든. 음. <laughs> 어, 우리 상큼 연아는 막걸리 마실 때가 상큼하지. 음. 자, 우리 노래하는 주혜소녀 우리 딸. 아이고, 너 진짜 어떻게 그냥 아빠 마음을 갖다 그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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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마음을 갖다 이렇게, 어? 그, 그렇게 했었노? 어? 우리 주혜소녀도 잠, 잠잘 때 됐는데. 야는 열두 시면 바로 사라져. 어, 얘는 열두 시 절대 넘어서, 야, 오 분 남았네. 아이고. 응? 아이고, 야. 응. 자, 우리 자유버스가, 자, 이렇게 놓으면 또 막걸리 안 먹는 것처럼 보인다. <laughs> 음. 자, 썰을 좀 풀겠습니다. 어, 제가 토요일 날, 어, 유튜브 채널 타임 레버리지 문창훈 작가가 거의 한 두 달 전부터 부탁해서, 어, 그 초청 공연에 다녀왔습니다. 음, 우리 현정이 안녕. 어, 우리 현정아 안녕. 아이고, 우리 현정이들. 어.
음, 너 샤샤 찐팬이야, 그냥. 샤샤 찐팬. 샤샤는 내 방송 한 번도 안 들어오는데 말이지. 응? 응. 야, 샤샤 보고 우리 저 자유버스 채널 좀 들어오게 해라. 응. 응? 응. 아이고, 무슨 말부터 하려는지 헷갈리다. 아직도 내 장비가 뭐 차에 다 실려 있어갖고 오늘 노래도 못 불러. 응. 뭐 집에 뭐 아무것도 없어. 요거 막걸리 한 잔, 막걸리. 응. 자, 이, 이 그림이 이, 이 그림이 이거야. 이 고우가 고우가 어? 이 그림을 그렸다고. 응? 아이고, 형님, 우리 이필 형님 오셨습니다. 충성. 아이고, 제 방에 그냥 이렇게 또 열일곱 명 카따 그냥 자유버스가 그냥 인기가 좋나 보다. 음. <laughs> 아이고, 이필 형님 감사합니다. 형님 마지막에 농담이었어요. 근데 형님 뭐 마지막에 이게 발냄새가 뭡니까? 이거 발냄새 이거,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 이 발냄새도 자유버스 만나면 이 발냄새 때문에 사람들 안 만나주면 어떡해. <laughs> 어, 우리 무지개 드럼님 반갑습니다. 네, 우리 또 주의 찐팬이죠. 우리 무지개 드럼님 반갑습니다. 예. 아유, 그냥 제가 이제 좀 무리한 여, 그 여정을 했어요. 어, 토요일 날 그 저 타임 레버리지 어, 구독자 어, 거의 한 십만 명 정도 되죠. 그분 방송, 방송이 아니라 그분 컨퍼런스, 그러니까 이백 명이 모여 있는 데서 처음으로 노래를 불렀는데 무지 떨렸어요, 진짜. 와. 그러니까 이게 방구석에서 방송할 때하고 이백 명 진짜 실제로 사람이 앞에서 방송할 때하고는 너무 다르더라고. 어. 아, 진짜 막 이게 덜덜덜덜덜덜덜 막 떨려. 어. <laughs> 어, 거기서 방송 끝나자마자 이필형님께서 오라고 하셔서, 어, 우리 또 구독자 이필형님 방에 메인 스패너, 어, 백정이를 태우고 또 부산까지 그냥 한 방에 날아갔습니다. 그냥 부산, 야, 양평에서 부산을 찍었는데 삼백삼십 킬로미터, 삼백삼십 킬로미터였어요. 근데 이제 그 원미나 누, 원미나 가수 누나 그 방송이 늦을까봐 휴게소는 딱 한 번밖에 안 들렸어요. 어. 백경이 보고 빨리, 야, 저 화장실 갔다 오고, 어, 버스 저 출발해야 되니까, 어, 달려가야 되니까, 음. 그리고 그냥 백오십 킬로미터에다가 크루즈로 맞춰놓고 그냥 내리 달렸습니다, 여러분. 예. 어. 자, 우리 박종욱님 오셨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음. 그래갖고 여정을, 자, 첫날은 우리 타임 레버리지 그 컨퍼런스, 어, 그거 진짜 삼 분 노래 부르, 부르려고 두 시에 가서 네 시까지 기다렸어. 네 시까지. 야, 이게 진짜 행사의 묘미인 것 같아. 예. 아.
Hi. 음. 우리 수산나 hi. Bless meet you. Fine, thank you. And you? 음, 우리 수산나 안녕. 우리 필리핀의 진짜 글래머, 음, 아이 하나 키우면서 바스 팬입니다. 야가 야가 바스 팬인데 한번 넘어오면 어, 얘가 그냥 바스한테 그냥 질질 싸. 음. <laughs> 음, 우리 수산나 hi. 음, 음, 우리 이필형님 방송을 제가 이제 딱 달려가니까 그 저 뭐죠? 우리 그린 비모, 우리 그린 비모 이제 그 모아나 티비에 그린 비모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모가 노래를 상당히 잘해요. 예. 그 저 전국 노래자랑 최우수상을 받았던 어, 그 경, 어, 또 저하고 또 청하하고 또 백정이 요렇게 또 원미나 가수님 그 채널에 들어가서 어, 제가 게스트를 했습니다. 게스트. 예. 그냥 바스는 아직까지 게스트지 뭐, 뭐 메인 방송이 못 나가지. 예. 옛날에 송해 선생님 살아계셨을 때 그냥 전국 노래자랑이라도 나갔으면은 거기서 뭐 비모처럼 그냥 최우수 상이라도 좀 탔으면은 뭐 진짜 이필형님이 좀 더 예뻐하겠지만 아직까지 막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하여튼 어, 원미나 가수님 그 채널에 딱 들어가서 방송을 같이 합방을 하는데 어우 너무 놀랬어요. 스튜디오가 딱 그냥 있고, 야 진짜 음향 장비에 어, 많이 놀랬습니다. 네, 그리고 또 즐거운 어, 방송을 했습니다. 우리 이필형님이 많이 도와주셔갖고 어, 재미난 방송을 하고 좋은 추억을 만들고 왔습니다. 예. 그리고 어제는 뭐 했었냐면 그 해인사, 어, 합천의 해인사를 갔습니다. 하따 이필형님이 키는 쬐깐하고 몸도 어, 얇고 그런데 걸음은 겁나 빠릅니다. 우리 형, 형님이 운동으로 다져진 몸매 아닙니까? 옛날에 레슬링 할 때부터. 야따 우리 형님이 그냥 걸음이 겁나 빨라요. 그냥 동생들은 뒤에 있는데 혼자 추추추추추추 가갖고 혼자 뭐 가서 막 그 저기 그 토, 어, 어, 뭐죠? 토속식물 있잖아요. 그 뭐 그 나 그 해인사에 그 더덕 뭐 이런 거 막 사갖고 동생들한테 막 나눠주면서 어, 우리 형님이 참 어, 진짜 동생들 배려를 너무 많이 많이 하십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는 해인사를 다녀오고 나서 어, 어디서 모였냐면 어, 어딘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구미에 가서 구미까지 이동해서 구미에서 이제 밥을 먹고 어, 또 형님이 야 구미에서 밥을 먹는데 그 식당 아주머니들한테 명함 주면서 또 그 식당을 홍보하는 거야 그냥. 그러면서 그냥 채널을 어? 알리더라고.
그럼 칠 년 동안 알렸으면은, 아따, 내가 볼 때는 형님 구독자 한 천 명은 식당 아줌마야, 식당 아줌마. <laughs> 어, 우리 형님께서 진짜 그렇게 그 짧은 시간에 동생들하고 소통하면서도 라도 시간이 있으면 그렇게, 어, 방송을 홍보하는 거 보고, 어, 제가 많이 배워왔습니다. 여러분. 예, 여러분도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버스도 뭐 이제 뭐, 뭐 퇴사는 했지만 이제 다니면서, 어, 어디 뭐 물건을 하나 사면서도 명함 하나 파갖고, 어, 이렇게 주면서, 어, 홍보를 좀 해야겠습니다. 예. 아, 우리 이필형님이 정말 진짜 멋, 멋있는 분이라는 거를 지금 세 번 만났지만 다시 한번 느끼고 왔습니다. 음. 그리고 또 느낀 거는 또 그 무인 카페에서 또 마지막에 이제 우리가 헤어질 때 무인 카페에서, 어, 우리 황진이 동생, 아니 황진이 친구, 저한테는 친구고요. 또 이, 이필형님한테는 동생이, 동생이죠. 어, 황진이 국악 천재. 우리 어, 소리미영 황진이가 와서 버스랑 인사도 하고, 또 우리 이필형님 처제 남해님 오셔갖고, 어, 또 같이 인사도 하고, 어, 너무너무 진짜 좋은 추억을 남겼습니다. 어, 뭐 사실은 하루 더 있고 싶었어요. 이필형님이 가지 말라고, 어? 외롭다고, 어, 너무 외롭다고 가지 말라고 그냥 애원을 하셨습니다. 솔직히. 예. 어? 우리 백경이하고 나하고 그냥 자유버스하고, 어, 제발 있어 달라고, 제발 있어 달라고 <laughs> 그랬지만, 음, 저도, 어, 일정이 좀 있기 때문에, 왜냐면 원래는 오늘 제가 동생을 만나기로 했는데, 어, 그, 그 약속을 못 지켰어요. 그리고 동생한테 미리 전화해서, 어, 내가 새벽에 떨어진다. 어, 새벽에 떨어지고, 어, 좀 잠을 많이 못 자서, 어, 잠도 자야 되고 하니까 일정은 내일로 미루자. 이렇게 해서, 어, 얘기는 잘 마무리되고, 원래는 진짜 체력만, 어, 제가 됐으면 우리 형님하고 이틀이든 삼 일이든 막 이, 아니 이필 형님하고 같이 붙어 있으면 좋지요. 당연히. 어, 제 채널도 많이 홍보가 되고 당연히 좋습니다. 보강을 위해서 어, 일단은 오늘 새벽에 넘어왔습니다. 오면서도 뭐 백경이 데려다 주고, 어, 조심스럽게 잘 왔습니다. 중간에 휴게소는 두 번 쉬었습니다. 두 번. 네, 이필형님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 어. <laughs> 백경이랑 휴게소에서 두 번 쉬었다고 뭐 차 안에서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예, 차 안에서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laughs> 어, <laughs> 우리 백경이도, 어, 참 좋은 동생입니다. 어, 진짜 차분하고, 어, 진짜 저는 왠지 셀 줄 알았는데, 어, 야가 굉장히 차분합니다. 어, 굉장히 차분하고 말도, 어, 조심스럽게 하고, 어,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어제 백경이 잘 데려다 주고, 어, 집에 돌아오는 길에 뭐 백 킬로미터 구간도 거의 팔십 킬로미터로 오면서, 어, 잠을 조금, 음, 그, 그러고 왔습니다, 형님. <laughs> 자, 하여튼 뭐 좋은 추억 만들고 왔습니다. 저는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어제. 음, 추억이 되니까 이렇게 또 말이 많아집니다. 예, 추억이 생기니까요. 음. 자, 열두 시간 넘었습니다. 오늘은 짧은 썰이었습니다. 자, 이런 것도 다 추억이죠. 어차피 라이브로 남기 때문에, 어, 제가 또, 어, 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음, 토요일 날 제가 타임 레버러지, 어, 십일만, 아, 십만 구독자, 어, 거의 십, 십일만 다 돼가는 구독자 그 채널에서, 어, 제가 초청받아서 게스트로 노래를 한 곡 했습니다. 여러분들, 어, 그 채널, 제, 제가 그 업로드 아까 했거든요. 아까 이필형님 방송하실 때 잠깐 짬, 짬이 나서, 어, 제가 그 업로드를 했습니다. 그 영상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하여튼 여러분들, 아유, 또 못 들어갔어. 미안해. 음. 하여튼 여러분들, 그 오늘 제가 마지막에 업로드한 영상 여러분들 좀 댓글 한 번씩만 남겨주시면, 저는 뭐 구독 좋아요가 없잖아요. 그냥 댓글 한 줄만 남겨주시면, 어, 꼭 답방 가서 또 댓글, 예. 하여튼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어, 자유버스에, 어, 이필형님 그, 그, 아, 첫 번째, 어, 토요일 날 제가 노량진 가서 공연한 거, 그리고, 어, 두 번째, 어, 이필형님한테 연락 받아서 원매나 가수 누님한테 가서 같이 합방한 거, 그린 비모, 그 다음 청하, 그 다음 백경이, 어, 자유버스 이렇게, 어, 같이 합방한 거, 그리고 또 어제, 어, 또 여러 그린 비모, 우리 그 다음에 하나, 어, 모하나 티비, 어, 동생, 그리고 청하하고 같이 서로 저기 해인사 가서, 어, 합천 해인사 가서 같이, 어, 또, 어, 오부장 티비도 있었네요. 오부장 티비. 어, 오부, 오부장 티비도 있습니다. 어, 오부장 티비도 있었어. 어, 오부장 티비는, 어, 제가 과거에 구독했고요. 어, 야는 또 나를 구독했는지 모르겠네. 이 오부장. 응? 오부장, 너 이 채널 보고 있으면 빨리 바스 구독하고 너 저, 저 빨리 빨리 댓글 한 줄 남겨. 응. 응. 자, 오부장 티비도 굉장히 텐션이 높고, 어, 어, 동구리 가게 가서 동구리, 어, 동구리, 동구리라고, 어, 우리 또 이필형님이 가장 사랑하는 동생이 있습니다. 동구리 치킨 가게 가서 또 어제 라이브를 했습니다. 음. 하여튼 이런 게 모든 게 추억인 겁니다. 이렇게 진짜 뭉치자 가족은, 아, 요런 게 단합이 잘 돼요. 예. 그래서 이필형님한테 이게 배울 점입니다. 예. 배울 점이야. 사람을 한 군데다 싹 다 몰아놓는 그런, 어, 에너지가 있습니다. 어, 제가 많이 배우고 왔습니다, 요번에. 예.
저도 어, 아, 유튜브 한참 뭐 진짜 뭐 진짜 학고 거기다가 이제 이제 초, 초짜지만 어, 이런 걸 배워서 어, 저도 여러분들을 한 군데다 가다 놓겠습니다, 여러분. 어, 연아야 고맙다. <laughs> 우리 상큼 연아. 제가 내가 어, 최근에 진짜 얼마 전에 알게 돼서 많이 좋아하는 동생입니다. 우리 초초코. 음, 초초코야 고마워. 음. 자, 하여튼 뭐 어저께 동구리 가게 가서도 그 동구리가 음식을 겁나게 차려줬어. 오기 전까지 얼마나 준비를 많이 했는지 뷔페식으로 차려놨습니다. 내가 그거 사진 찍은 거 조만간에 업로드 할 겁니다. 예, 우리 저 그 동구리 방송, 어, 동구리가 온다, 어, 똥, 동구리가 온다라는 방송 여러분들 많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보라 친구 왔네. 우리 어, 보라 친구 안녕. 아이고, 어, 우리 연보라, 어, 노래도 잘하고, 어, 또 방송 들어가면 그냥 다 보라색이야, 보라색. 응, 응. 연보라가 그냥 보라색이야, 그냥. 응. 하여튼 우리 보라 친구 고맙다. 어, 자주는 못 들어가는데, 어, 버스가 그래도 시간에서 들어가면 너 많이 응원하니까 친구로서 어, 서로 같이 응원하고. 자, 그 다음에 누구 왔냐면, 어, 우리 노래하는 주혜소녀. 음, 음. <laughs> 그리고 우리 딸기 마니님 오셨네요. 우리 딸기 마니님. 어, 국제대회 나가서 아쉽게도 어, 예선 탈락한 딸기 마니님. 버스가 겁나게 응원합니다. 어, 우리 딸기 마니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늦은 시간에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우리 딸기 마니님 너무너무 제가 이제 최근에 알게 됐어. 어, 우리 딸기 마니님 채널 들어가서 이제 보니까 노래도 겁나 잘하시는데 최근에 국제대회 나가서 아쉽게도. 어. 아유, 진주 가가야 너 기다려. 어, 버스가 이야기하고 있잖아. 그냥 누님들부터 좀 챙겨줘야, 어? 어? 버스가 또 누님들 사랑을 듬뿍 받지. 야, 가가야 그것도 못 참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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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왔습니다 그러냐? 어? <laughs> 어, 우리 진주가가, 어, 우리 진주가가 아주 젊은 청년이 어, 방송하니까 여러분들도, 어, 같이 응원해 주시고, 음. 뭐 서로 또 뭐 자기 채널 들어오니 안 들어오니 이런 얘기 하지 마시고, 버스가 버스를 그만뒀지만 겁나게 바빠요 요즘. 응? 버스 그만뒀다는 그냥 소문이 도니까 그냥 여기저기서 그냥 게스트 그냥 초청이 날라와. 겁나 바쁘다니까. 응. 버스 오늘 새벽 다섯 시에 들어왔어. 왜냐면 백경이를 데려다 준 시간이 세 시인데 너무 천천히 이제 운전하고 막 이제 편의점 같은 데 들려서 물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이러면서 들어왔어. 응. 버스 왜 그만뒀냐고? 어, 초코랑 결혼하려고 그만뒀다. 응. <laughs> 초코야, 응, 응. 너랑 결혼하려고 그만뒀다.
음. 아니, 종욱 형님, 저희는 하이, 저 제 방에는 하이 쳐봐야 아무것도 없어요. 저는 제 방에 나이트봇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음, 버스가 뭐 제 방송에 들어오면 뭐 후원 계좌도 없고 구독 좋아요 눌러달라는 소리도 없잖아. 음, 버스는 그래서 어, 제 방은 아주 편안한 방송이야. 편안한 방송. 음, 뭐 들어와도 그냥 뭐 부담이 안 돼. 뭐 어, 후원 안 해도 되잖아. <laughs> 음, 음. 자, 여기서 서로 오신 분들 서로 그냥 중계해 주려고 만든 채널이야. 어, 초초코야. 어? 나 여기 저기 뭐야, 우리 진주가가 있다. 진주가가. 어? 진주가가 어? 잘생겼는데 너 초초코랑 한번 뭐 어떻게 한번 들이대봐 서로. 어. 버스는 중매해주는 채널이라니까. 음. 제 버스가 이제 노래 부르고 막 노래할 때 여러분들 들어와 오셔갖고 어? 서로 모르는 채널 어? 손 잡아달라고 하잖아. 어? 손 잡아주세요. 버스가 이렇게 하면 손 잡을 데 없으면 그냥 발가락에도 잡고 그냥 찌찌라도 잡아. 어, 어, 응? <laughs> 그러면 서로 맞구독하고 좋잖아. 어. 그러면서 키워나가는 거지. 뭐, 응? 그냥 채널 만들어 놓고 동영상 내가 암만 열심히 찍어도 어? 구독자 한 명 만들기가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예. 그래서 이필형님이 어? 자유버스 이필형님 만나고 나서 구독자 많이 늘었어. 예. 그리고 또 여러분들 만나서 또 많이 늘고 어. 서로 윈윈 하는 거야. 예. <laughs> 무지개 드럼님 그렇습니까? 아이고 우리 연보라 어, 꺼, 버스 그만 두었구나 고생해서. 아이고 음, 버스 한 십사 년 했다. 십사 년. 어, 지겨워 죽겠어 아주 그냥. 어, 앞문 따고 뒷문 따고 그냥 안내양도 없이 그냥 혼자서 그냥 앞문 따고 뒷문 따고 그냥 여자를 땄어야 되는데 그냥 앞문만, 앞문하고 뒷문만 따고 자빠졌네 그냥. 음. <laughs> 우리 포천강제 어, 예수 아빠 왔네. 예수 아빠. <laughs> 아이고 예수야. 음, 음. 자, 막걸리 대신 옥수수차. 자, 막걸리 아까 먹었어. 일어나자마자. 저기 뭐야, 버스를 거짓말 안 합니다. 예, 버스는 거짓말 안 해. 예, 버스 아까 일어나자마자 편의점 가서 바로 달려가고 그냥 막걸리 한 두 병 사갖고 어, 집에 와서 요, 요 삼겹살 있죠. 삼겹살. 요거 삼겹살 남은 거 어, 굽고 요, 저, 저, 저 뭐지? 요거 저기 뭐지? 된장국 끓여갖고 아까 막걸리 먹었습니다. 먹고 이제 좀 찌끄리는 겁니다. 음. 글라바닥님 오셨습니다. 글라바닥님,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우리 나기티비님 오셨습니다. 나기티비님, 아이고 나기티비님 충성. 예.
우리 낚시 유튜버 우리 나기티비님 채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돌아, 들어가서 응원 많이 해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중요한 거는 야, 연보라야, 연보라, 어, 연보라 잘 들어. 어. 자, 연보라가 아직까지 내, 내 채널에 댓글을 어느 정도 달았는데, 어, 오늘, 어, 마지막에 내가 업로드한 영상에 네가 댓글 남겨주면, 어, 빠스가 너 치킨 한 마리 쏜다. <laughs> 야, 보라야. <laughs> 어, 자, 빠스가 오늘 그, 그, 저, 진짜 제가 진짜 연보라는 수많은 사람들 앞에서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빠스가 진짜 영상이 아닌 그 토요일날 사람 진짜 사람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이백 명 앞에서 노래를 불-, 불렀습니다. 와, 진짜 떨리더라고. 겁나게 떨리더라고. 어, 제 첫 무대요. 어. 제가 밖에서 버스킹을 해본 적이 없어요. 방구석에서만 했어, 혼자서. 어? 야, 그냥 목소리가 달달달달달달달 떨리더라고. 어. 하여튼 제가 오늘 남긴 영상에 연보라, 음, 연보라 기다릴게. 음, 음, 빠스가 댓글 남겨주는 걸 좋아해. 좋아요보다는 댓글이야, 나는. 나는 구독하고 좋아요는 별로 싫어. 음, 그냥 댓글 남겨주는 거, 그 댓글 보고 사람들 찾아 들어가. 뭐 구독, 뭐 구독, 뭐 좋아요는 뭐, 어. 그냥 댓글 딱 댓글만 남겨주면 그 사람하고 바로 그냥 인연이, 인연 되고 친해집니다, 여러분. <laughs> 어, 자, 늦은 밤입니다. 내일도 이제 화요일이죠. 네, 화요일이고 제가 토요일날 가서 토요일날 공연을 하고, 어, 우리 이필 형님한테 토요일날 가서 또 일요일날까지 함께 하고, 어, 돌아왔는데 오늘 새벽에 돌아왔습니다. 어, 오늘이 아니라 어제죠. 예, 하여튼 네, 형님 먼저 주무십시오. 예, 형님. 하여튼 형님하고 좋은 추억 만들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어, 유튜브 채널 이필이 간다 유튜버 우리 이필이 형님 채널 많이 응원해 주시고 여러분들 함께 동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제가 처음으로 이필 형님 방송을 홍보하고 있습니다. 예. 자, 함께하면 좋습니다, 여러분. 진짜 제가 형님한테 배운 점도 많고, 어, 또, 또 다른 채널, 어, 타 방송에 들어가서도, 어, 여러분들한테 배우는 점도 많습니다. 아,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고, 어, 사람들을 이렇게 또 호응해주고, 이렇게 또 공감해주고, 어, 여러분들하고 이제 공감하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까? 공감? 어, 저는 음악으로 소-, 여러분들하고 소통하지만, 어, 공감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우리 예수 아빠가, 어, 버스님 오른팔 예수 아빠 모든 분께 인사 올립니다. <laughs> 예, 우리 예수 아빠. 어. 자, 우리 예수 아빠는 저하고 같은 직장 동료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저의 선배, 선배입니다. 선배. 예.
네, 우리 종욱님께서 노, 어, 불러만 주시면, 어, 미리, 부, 미리 불러주셔야 돼요. 어, 미리 불러주시면 저는 어, 갑니다. 어, 어, 주혜선이 빨리 자. 어, 주혜선이는 또, 어, 열두 시면 원래 사라지는, 어, 진짜 신데렐라 같은 아이인데, 어, 우리 아빠 때문에 또 지금까지 이, 있네. 어. 자, 우리 주혜선 얼른 자고, 이제 버스도 이제 일 분 있다가 종료할 거야. 이제 여러분들한테 마지막 인사드리고, 어? 자, 하여튼 우리 무지개 드럼님, 그리고 우리 또 이필이 간다 우리 형님, 이필이 형님 너무 감사합니다. 음. 제가 오늘 여행, 여정을 어, 이제 그 일기장으로 남겨보려고 방송을 잠깐 킨 겁니다. 어. 자유버스는 뭡니까? 일기장을 남기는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제가 어, 좀 내일 시간, 한 시간이라도 있을 때 라이브 방송 딱 한 시간 정도 할 겁니다. 예. 그때 많이 놀러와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여러분들 얼렁얼렁 주무시고, 어, 버스 이제 인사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I love you. 아이고, 러브 팔일팔이. 아이고, 우리 동생 왔네. 어, 이제 그 마칠 때가 되, 돼서 왔는데, 음, 우리 자유버스가, 음, 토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있었던 여정, 어, 잠시 여러분들하고 공감해봤습니다. 연보라 채널 응원한다. 자, 앞서 와주신 여러분들 많이 많이 응원하고요. 어, 뒤에 와주신 우리 여러분들, 우리 러브 팔일팔이, 어, 동생 많이 응원할게요. 예. 오늘은 그냥 저 그냥 뭐 썰 푸는 거였습니다, 여러분. 어, 노래도 안 했어. 뭐 음악도 없고. 우리 진주가가야 고맙다. 자, 모르시는 분들 서로 마지막이라도 손잡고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여러분들 응원하고, 자유버스는 어, 제 방에는 안티가 없어요. 안티 하나도 없어. 어, 어, 서로 서로 와서 손잡, 손만 잡으시면 돼. 어, 어, 그렇습니다. <laughs> 어, 고맙습니다. 자, 러브 팔일팔이 님, 어, 제가 그 이필형님하고 한 이틀 같이 있었어요. 음, 그 방송 있어요. 한번 보시고, 어, 댓글 한번 남겨주시고, 또 제 방에 또, 어, 오셔서 댓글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댓글 남겨주신 분들 위주로 저는, 어, 방송 찾아가고 하니까, 뭐 구독, 좋아요 누가 했는지 모르잖아. 근데 댓글을 남겨주시면, 아, 이 방에 누가 왔는지 제가 알기 때문에 그 방송 꼭 가서 제가 또, 어, 인사드리고 또 채널 영상도 구경하고 그렇습니다. 음, 댓글, 저기 뭐야, 구독만 딱 누르고 좋아요 누르면 누가 왔는지 몰라가, 몰라. 그러니까 댓글이 중요합니다. 댓글, 댓글. 응. 그 방송에 댓글이 가장 중요합니다. 예.
항상 여러분들을 위한 채널이 되겠습니다. 저는 낮추고 여러분들을 높여드리는 채널이 되겠습니다. 자, 방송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은 제가 이틀 동안 공연하고 또 이필형님하고 같이 있었던 썰을 조금 풀어봤습니다. 자, 아무, 뭐, 뭐, 별거 없는 방송이지만 여러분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독학하는 유튜버, 항상 노력하고 여러분들을 높여드리는 방송 자유버스였습니다. 고맙습니다.